똥찌개를 직접 뿌리잖아요.
예, 예.
그러면 뭐 그것도 결국 좀 그 발효시켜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뿌리는 게 더 좋은 거죠.
그렇죠. 좋죠.
직접 뿌리는 것보다.
예, 예. 원래 우리나라 농서에도 뭐라고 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생똥을 절대로 못 뿌리게 해놨습니다.
근데 방에 우리 선조들은 직접 다 뿌리잖아.
반드시 발효해서 뿌려라. 아, 그거는 근대화 들어와서 그렇죠. 이 상업농으로 변하면서 갖다 뿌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전에는 반드시 똥을 묵혀, 묵혀서 뿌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까지 나와 있는 거 아니? 정 급해서 밭에 지금 현재 작물이 양분이 없어갖고 누렇게 말라가는데 정 급한데 삭혀놓은 똥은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 삶아서 주라 그랬어요. 똥을 가마솥에 넣고 삶아서 주라 그랬어요. 그래야 독성을 해소하거든요. 음. 그게 농서에 분명히 있는 내용이에요. 자, 이 연탄이 뭐가 문제인 거 아니에요? 연탄을 안 써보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은 이게 꺼지면 안 되잖아요. 기름 같은 경우는 지가 알아서 들어가서 따, 타잖아요. 연탄은 다 타고 나면은 갈아줘야 되잖아요. 이게 제일 큰 힘, 힘든 거죠. 그래서 이게 꼭, 어, 뭐 초저녁에만 갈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그게 아니죠. 한밤중에 자다 보면 꼭 그런 게 생겨요. 등이 서늘해지면 연탄 갈아야 되겠다라든가 이렇게 생기거든요. 아, 이해를 못 하실 것 같은데 고개를 끄덕거려서. 어, 요즘 나오는 연탄 보일러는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커요. 이렇게 크고 옆으로 한 세 개 정도 들어가거나 네 개 들어가요. 밑으로 세 개 들어갑니다. 삼 구 삼 탄, 사 구 삼 탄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걸로 떼갖고 물도 데워서 온수도 쓰시고 난방도 하고 그렇게 되고, 요거랑 기름 보일러나 가스 보일러를 같이 연동시켜놔요. 그러면 어디 놀러 가도 됩니다. 해외여행 갔다 와도 돼요. 연탄이 꺼지면 어떻게 돼요? 자연적으로 기름 보일러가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괜찮은 거예요. 요건 어때요? 옛날에는 제가 보여드렸죠. 그냥 밑으로 두 개 달은 연탄에 방마다 있는 연탄입니다. 이 연탄 꺼지는 순간 영하 이십 도가 넘으니까 그냥 귀농 끝, 겨울생활 시작입니다. 얼어버리면 가야 되잖아. 겨울 내내 일단 정신이 연탄불을 안 건드리는 거지 않습니까? 삶이 행